<gasps> 너무 세다. 나폴리가 이러면 밀란 만나는 게 채, 제일 낫네, 차라리. 바이에른 뮌헨!
바이에른 뮌헨.
바이에른 뮌헨! 바이에른 뮌헨!
그럼 나폴리, 나폴리 에이씨 밀란 또 만났어.
야! 나폴리하고 에이씨 밀란 만났어! <laughs> 와!
<laughs>
야, 대박, 대박!
나폴리 에이씨 밀란. 사 경기.
이거?
아, 사 경기 승자 지금 정하는 거예요? 사 경기 승자 어디로 누구랑 붙나?
아, 여기가 이제 나, 여기 승자 됐어. 여기가 어디다 붙냐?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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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왔어! 이거 나왔어! 야, 이거 나왔어! 이게 뭐야? 와! 결승! 야! 야, 우리 이스탄불로 가자! 자, 일단 저희, 예, 챔스 팔 강 대진이 완성됐습니다.
야,
야, 저희가 라이브로 보면서 막 환호를 했는데, 뭐 저는 왜 그랬다는 얘기는 안 할게요. 저는 뭐 <laughs> 이게 대진이 좋다 나쁘다 이런 거 없습니다. 뭐 여덟 개 팀이 알아서 싸우겠지. 그런데 어쨌든 요렇게 봤을 때 말이죠. 어, 나폴리, 밀란, 인테르, 벤피카가 있는 쪽이 레알 마드리드, 첼시, 맨시티, 바이에른 뮌헨이 있는 쪽보다는 그래도 가볼만하네.
그쵸. 수월, 수월하죠. 객관적인 전력 보고 올 시즌 각 팀들의 퍼포먼스를 볼 때 오른쪽이 훨씬 수월하죠.
어. 그러니까 나폴리가 전 예, 예상하는 건 아닙니다. 분석 살짝만 해볼게요. 아니, 나폴리가 그래도 역시 만나면 진짜 껄끄러운 팀은 어, 얘기했던 게 레알 마드리드 가장 많이 우승 차지한 팀이고, 그 다음에 맨체스터 시티, 아 쉽지 않지.
그쵸.
이번 시즌 뭐 진짜 폼도 좋고 홀란 막 한 경기에서 다섯 경기 미쳤잖아. 다섯 골 넣고. 그 다음에 바이에른 뮌헨 역시 아주 좋은 팀. 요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 바이에른 뮌헨을 만나면 그래도 나폴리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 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세 팀을 일단 안 만난 데다가 반대쪽으로 확 몰았어.
그니까요. <laughs>
반대쪽으로 확 몰아서 만약 결승을 가더라도 그때서나 만나.
한 번만, 그렇죠. 결승 가서 처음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이 팀들 중에 다 떨어지고 하나만 올라와서 만나는 거야.
우승 후보 세,
올라가더라도.
제일 센 세 팀을 다 피한 게 제일 좋죠.
반대편은 지옥이라고 얘기하는데 맞습니다.
그렇죠. 쟤네는 화날 것 같아요. 조작도 의심할 것 같은데 얘네들은. 어, 맨시티 과르디올라 감독은 또 화날 것 같은데. <laughs> 네, 또 뮌헨 만나고 뮌헨 겨우 이겨서 올라가면은 레알 만나게 생겼는데 지금.
그래, 아니 또 바이에른 뮌헨 만났어. 펩은.
또 펩이 레알한테 쥐약이잖아요. 아, 어떡한데.
그러니까 첼시도 참 저게 무슨 어? 운명의 장난입니까? 아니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 바이에른 뮌헨 있는데 그 사이에 첼시가 딱 껴있어. 야, 기권? <laughs> 아, 근데 아, 그럼요.
리그 집중해야 돼 얘네들은. 원정 다니면서 에너지 쓸 바에.
네. 야, 근데 여하튼 첼시도 뭐 근데 끝까지 싸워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참 험난하다.
아, 그쵸. 잘하죠.
정말 여기는 약간 지옥의 느낌이 있습니다. 반면에 자, 일단 나폴리하고 에이씨 밀란이 만났으니까, 에? 요거 한번 이거 같아. 나는 어, 상대적으로 저 아까 얘기했던 세 팀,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 바이에른 뮌헨 여기 빼면 그래도 다 어디든지 한번 싸볼 만하지 않겠냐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사실 이탈리아 팀들을 맞대결을 펼치는 것, 이게 나쁘지 않다라고 했던 게, 이탈리아 리그 내에서 나폴리는 이번 시즌 극강입니다. 극강. 아, 완전 극강 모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아, 이탈리아 팀 만나면은 기세도 그렇고 상대적 어떤 전적도 그렇고 이번 시즌은 야, 요거 괜찮다 이랬는데 에이씨 밀란을 만났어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에이씨 밀란이랑은 일단 리그에서 한 번 만났죠.
그 전반기 때, 예.
예. 그 심지어 에이씨 밀란 원정 경기였어요.
구월 십팔일.
산시로 원정에서 뭐 김민재 선수가 추가 시간 직전에, 끝나기 직전에 발로 막은 그 장면이 있는.
아, 헤딩하는데 발로 뻗어가지고,
네, 왼발 뻗어가지고 골대 앞에서 걷어낸. 그래서 말 바로 다음 장면이 말디니 <laughs> 그 경기.
그래서 김민재가 막 와 이렇게 하고 우와! <laughs> 그 경기 맞아요. 어.
예, 그때 한 번 붙었었는데 그때 이겼는데,
기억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뭘 조용히 하라고요. 기억.
아, 저 예측 아닙니다. 어, 예측 아니에요.
저 예측이 아니잖아요. 기억, 기억.
방금 얘기한 건 과거였어요. 과거. <laughs> 설레발 아니었습니다.
아니, 아니 후토크를 해놓고 말을 하지 말라 그러면 어떻게 얘기합니까?
설레발 아니었어요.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설레발 아니었어요. <laughs> 무튼 그 경기에서 에이씨 밀란 한번 만나봤는데, 예, 그리고 뭐 김민재 선수도 그렇지만 나폴리 선수들은 이미 자신감이 충만한 상태고, 분명히 선수단도 지금 이 실시간으로 봤을 텐데 에이씨 밀란 걸린 거 보고 좋아했을 거예요.
이 대 일로 이겼죠.
그러니까 뭐 상대를 무시하고 실력적으로 이런 게 절대 아니라, 어, 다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레알, 맨시티, 바이에른 뮌헨보다는 에이씨 밀란이 훨씬 수월하잖아요.
음.
나폴리 같은 입장에서는.
음.
어, 그런 쪽에서 훨씬 좋지 않을까. 그리고 하나 더 생각나는 게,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갈 때쯤이면은 리그 후반기고 우승 경쟁도 하고 막 바쁠 때잖아요.
음.
근데 그 와중에 챔스 토너먼트를 원정을 자국으로 간다? 체력적으로도 엄청 큰 세이브가 되죠.
아, 홈과 원정의 이동거리가 사실상 없는 거네.
그쵸.
예.
만약에 나폴리가 그 바쁜 와중에 제일 먼 데가 어디 맨시티겠네. 그 맨시티나 뭐 뮌헨 원정 간다 하면 부담되잖아요. 비행기 타고 중간에 갔다 오고 뭐, 뭐 부상 당할 수도 있고 그 와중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대륙, 그 대륙 대회 원정 경기를 자국으로 간다? 이건 엄청 세이브하는 거죠, 체력을.
음. 그러면 뭐 남부에서 북부 정도로 가는 거니까, 이탈리아 내에서 이동이니까.
그쵸. 그쵸. 나폴리랑. 음.
예. 어, 일단 지금 여기에 에이씨 밀란, 야, 이러면 에이씨 밀란과 나폴리는 사월이 정말 운명을 건 일전들이네.
그럼 사월에만 혹시 세 번 만나나요? 사월에만?
사, 사월에만 세 번. 왜냐하면 지금 세리아에서 맞대결이 한 번 남아있는데 그게 사월 삼일 날 나폴리 홈에서 에이씨 밀란과 싸워요.
와. <laughs>
리그에서.
음.
그리고 팔 강 일 차전이 어, 지금 언제냐? 사월 십이일 혹은 십삼일 요때고, 이 차전이 사월 십구일, 이십일 요때예요.
음.
그러니까 사월 대충 중순에 홈앤드 어웨이 싸우고 사월 초에 세리아에서 만나니까 세 번을 연달아서 만납니다.
진짜 질리겠다.
진짜. 예.
근데 혹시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축구 팬들이 아침 일어났을 때, 오, 나폴리가 에이씨 밀란 이겼어 했는데 이제 착각을 하면 안 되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이건 리그고.
물론 에이씨 밀란은 저런 게 있죠. 그러니까 레알 마드리드를 우리가 쉽게 생각하지 못하는 건 챔피언스리그 디엔에이 같은 거잖아.
그쵸.
어.
그게 제일 무섭죠, 사실.
어. 그러니까 레알 마드리드는 아, 이번 시즌도 보면 코파델레이라든지 라리가에 좀 주춤하는 것 같은데 귀신처럼 잘해. 어, 올라오면 챔피언스리그에서.
저 달트 가서 봤을 때 깜짝 놀랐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막 리버풀 원정 가서 그걸 오 대 이로 뒤집는 거 봐. 근데 에이씨 밀란도 물론 뭐 근래 에이씨 밀란은 조금 주춤거렸던 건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 레알 마드리드 다음으로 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많이 차지한 팀 일곱 번. 이게 바로 에이씨 밀란입니다.
그 팀이 바로 네, 에이씨 밀란.
예. 그런 저력들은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고, 여기 그 지루, 뭐 레앙, 디아스, 토날리, 그다음에 이탈리아 세리아에서 최고의 왼쪽 백으로 불리는 테오 에르난데스라든지, 뭐 수비 쪽에도 티아오, 칼룰루, 골키퍼 메냥, 아주 좋은 골키퍼죠.
그쵸. 주장. 음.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 전체 멤버 좋고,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건 또 서사적으로 이 에이씨 밀란이 손흥민 선수가 뛰는 토트넘을 잡고 올라왔거든.
그쵸.
김민재 선수와 만나게 되는 건 약간 우리 입장에선 약간 야, 설욕해줘, 리벤지해줘,
음. 흥민이 형, 내가, 내가 패줄게. 똑같 패줄게. <laughs> 이런 느낌으로.
어, 그런 것도 될 수 있겠네요. 예. 근데 뭐 이거야 어쨌든 팀과 팀이 엄청난 싸우는 거겠지만 서사적으로는 그런 것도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또 되게 재미난 게 이런 거잖아요.
그쵸.
만약에 나폴리가 에이씨 밀란하고 해서 이겼다고 치죠.
네.
어. 저 전망한 거 아닙니다. 그냥 이겼다 치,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겼다 치면, 그래서 사 강에서 만나는 팀이 누구냐? 인테르하고 벤피카 승자예요.
벤피카. 뭐 여러분도 보시면 알겠지만 인터밀란, 벤피카는 좀 확률적으로 인터밀란이 오늘 올라갈 가능성이 높잖아요.
세상에. 뭐, 안 돼. 아, 나 저건 모를 것 같아.
예, 뭐 아직 모르긴 하지만.
나는 사실 인테르하고 저 벤피카는 누가, 서로가 이럴 것 같아. 야, 해볼만해.
음. 서로 그쵸, 서로 웃어.
어, 서로가 해볼만해.
아까 자네티도 웃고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사실 인테르가 이번에 팔 강 올라올 때 십육 강에서 포르투한테 엄청 고생했거든.
디렉터가. 맞아요. 꾸역승이었어요. 꾸역승.
그래, 마지막에 완전 내려 수비하다가 수비해서 지킨 거거든. 벤피카는 포르투보다 더 강한 전력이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나는 저거는 진짜 끝까지 가봐야 된다. 누가 올라와도 모른다. 특히 포르투갈 원정은 다 힘들어. 그래서 자, 그래서 뭐 벤피카가 올라오건 인테르가 올라오건 나폴리 입장에서는 해볼만 하잖아.
그쵸, 그쵸.
충분히.
뭐 이긴다 진다 아니에요.
어.
해볼만하다. <laughs> 어, 그래 조금 왜냐면 좀 살짝 여러분들도 지금 감정이입하신 것 같아서 여러분 저희 말 조심할게.
아, 말을 못하겠네 진짜.
해볼만하다 했습니다.
어.
어, 해볼만하다고요. 좀만 릴렉스 하시고. <laughs>
자, 그러니까 일단 그림 자체는 너무나 좋다는 거예요. 예, 그림이. 야, 이거 다 어, 호, 호기자 때문에 그렇다, 이런 대진이.
좋다, 좋다. 좋은 의미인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좀 승리 기운이 있거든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냥 계속 전 가정만 할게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래서 만약에 나폴리가 에이씨 밀란을 꺾었다라고 가정한다면 인테르와 벤피카의 승자와 사 강에서 만나는데 사 강은 오월 십일 혹은 십일일에 일 차전, 오월 십칠일, 십팔일에 이 차전을 합니다.
가정하죠. 네.
여기서 이기잖아요? 결승전은 어떻게 되느냐? 결승전은 유월 십일일 열리는데 바로 장소가 세상에 터키 이스탄불입니다.
캬, 김민재 제이의 고향이죠.
김민재가 페네르바체 시절에 뛰었던 그곳에서 가게 됩니다. 튀르키예. 이게 예, 가정입니다, 여러분.
적응 같은 거 필요 없고
<laughs> 제다 대진이 이렇더라.
만약 뛴다 하면
대진이 이렇더라. 아, 이런 거예요.
저보고 빨리 말 끊으래요. <laughs> 근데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이스탄불에서 경기하면은 중립지 팬들도 많이 직관을 오잖아요. 터키 사람들도 많이 올 텐데 이분들은 당연히 자기네 팀에서 뛰었던 김민재를 응원하지 않을까요? 공 잡을 때마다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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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다 같이 하고.
그렇지, 그렇지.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김민재 선수가 튀르키예 엄청난 지진 피해를 입었을 때 또 그, 어, 마음의 큰 표시를 또 했죠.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큰 돈을 이제 쾌척했으니까, 성금을 냈으니까.
기부했죠. 예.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고요.
음, 서사가 딱딱 맞네.
네, 맞아요, 지금.
참고로 개최지는 일 년 전, 그러니까 작년에 개최지를 선정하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원래는 막 그 지진 크게 일어났을 때 뭐 혹시 이거 장소 바뀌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저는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럴 때일수록 가서 더 힘을 모아주는 게 더 맞다고 봐요.
맞아요.
예.
음, 맞습니다.
근데 여하튼 자, 그러면 이건 저 오케이 이렇게 할게요. 하도 뭐라고 하시니까 <laughs> 저는 그러면 예측하지 않을게요.
네네.
어, 예측하지 않을게요. 그 호기장 한번 예측해 주세요. 그냥 시원하게.
네네. 저 예측하면 좀 기운 좋아요, 여러분.
어, 좋아요.
음.
자, 그러면 레알 마드리드와 첼시 이 경기 어떻게 될까요? 일단 레알 마드리드는 디펜딩 챔피언이자 챔피언스리그 역대 최다 우승팀입니다. 열네 번. 아, 뭐 사실 벤제마부터 모드리치 어마어마합니다. 자, 여기와 첼시. 첼시는 사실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번 시즌 조금 쉽진 않아요. 쉽진 않은데 그래도 챔피언스리그, 그러니까 저 프리미어리그에서는, 근데 챔피언스리그에서는 그래도 계속 흐름을 갖고 지금 팔 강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쵸. 예.
여기 승자 어떻게 될까요?
뺄까요? 제 팀을 여기서?
어, 어, 예, 예, 뭐 한번.
혹시 카메라 잡아줄 수 있어요, 이거?
예, 또 들고 가면 돼요.
네, 저는 단호하게 첼시가 진다. 네, 첼시를 앵글에서 빼- 카메라 앵글에서 빼겠습니다.
첼시가 진다. 야, 첼시도 이천이십일 년 투헬 때 우승한 적이 있고 이천십이 년 때도 우승한 두 번 우승을 했었는데 일단 아쉽지만 레알 마드리드 넘어가기 어렵다.
그쵸. 그리고 첼시가 일단 못해요. 레알이 잘한 것도 있지만 첼시는 조직력이 콩가루고 저희 가서 봤잖아요. 엔조 무드릭 샀지만 지들끼리 패스 안 하고 증명하려고 드리블 치다가 뺏길 것 같고 공격수가 없어.
아, 그렇지. 선수, 그치.
공격수가.
아, 핵심이네. 카이 하베르츠가 나오긴 하지만 득점원이 좀 부족하고 선수를 왕창 사긴 했지만 아직까지 조직력이 한, 나는 첼시도 좀 다음 시즌 이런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공격수가. 그쵸.
네. 자, 맨시티와 바이에른 뮌헨.
그 다음에 맨시티랑
야, 바이에른 뮌헨.
네, 세다.
자, 맨시티는 말이죠. 정말 이 맨시티 팬들에게 챔피언스리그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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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된 정말 수건입니다.
그쵸.
왜 우리는 챔스에서 우승 못하냐? 준우승만 딱 한 번 했었죠. 크, 첼시에게 져가지고.
하필 첼시였죠 그때도.
이천이십일 년.
음, 그때도 그쵸.
예.
결승전에서 펩이 갑자기
하지만 이번엔 현재 득점 랭킹 일 위 홀란.
김덕배, 베실바, 귄도안, 뭐 아칸지, 후뱅 너무나 좋은 선수가 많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독일의 바이에른 뮌헨 여섯 번 우승으로 어, 레알과 에이씨 밀란 다음으로 또 세 번째로 우승을 많이 차지한 팀이 또 바이에른 뮌헨이기도 합니다. 예. 이 팀은 에이씨 밀란과 지금 이제 우승 횟수가 아니구나, 네 번째로 우승이 많군요. 아, 아닙니다, 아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기 어, 세 번째로 우승이 많다. 거기 이렇게. 자, 바이에른 뮌헨도 역시 멤버들이 워낙 좋아요. 뭐 지금도 보면 뭐 마네, 사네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죠. 자, 요 두 팀 어떻게 될까요?
전 여기서는 뮌헨이 질 것 같아요. 이번에 펩이, 펩이 친정팀을 잡을 것 같은 느낌?
어, 진짜?
근데 이유가 뭐냐면은 맨시티는 뭐 홀란드 봤자, 봤, 보셨겠지만 너무 잘하잖아요.
진짜?
공격이 너무 세고.
어허.
근데 뮌헨은 수비가 좀 흔들려요. 데리트까지는 괜찮은데 전 얀 좀머를 좀 불안 요소로 체크하고 싶어요. 왜냐면 이거 노이어가 스키 타다가 지금 병원 갔잖아요.
아, 그렇지.
얀 좀머 저번 경기에서도 똥 많이 쌌거든요.
어허.
그걸 수비수들이 커버해줬지만 그래서 뮌헨이 수비 쪽에서 좀 약점을 노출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수...
이번에는 명장병이 아니라 명장으로 할 것 같다.
네, 이번 명장표 안 부리고 또 이제 친정팀 가서 거기서 까불면 안 되겠죠.
펩이.
또 거기서 잘 알고 있을 텐데 펩을.
어. 아, 역시 우리 호가 준비를 많이 해왔어.
촉입니다, 촉. <laughs> 뭐 이대로 되면 저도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예. 사람들이 뮌헨이 수비요?
아니, 제 수비 말고 정정할게요. 골키퍼, 골키퍼.
<laughs> 골키퍼.
어, 얀 좀머, 얀 좀머가 얀 좀머.
예. 아, 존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좋아요. 존머를 이제 좀 더 주목해서 해봤고. 자, 그러면 어, 인테르와 벤피카.
인테르 벤피카.
네, 인테르 같은 경우도 세 번이나 우승 차지했고 마지막이 이천십 년 무리뉴 감독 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아니,
그리고 벤피카 같은 경우는 진짜 우승을 한 적은 있는데 진짜 옛날 이야기죠. 어, 에우제비우가 뛰었던 천구백육십 년대 두 번 우승한 게 어, 전부입니다.
와.
여기는 이제 뭐 우리가 카타르 월드컵 때 보았던 곤살로 하무스 같은 친구들, 예, 그 다음에 주앙 마리우, 네레스, 게데스, 하파 실바, 안토니우 실바, 오타멘디, 그리말두.
그쵸. 하무스 있고.
그리말두 왼쪽 상당히 좋은 선수죠. 어떨까요?
근데 좀, 좀 가볍게 해도 돼요, 이게?
어?
네. <laughs> 저는 인터밀란이 질 것 같아요.
왜요?
그냥 그동안 챔스 사 강을 볼 때 꼭, 어, 쟤는 왜 왔어? 하는 팀이 한 명씩 있거든요.
아,
저는 그중 하나로 벤피카를 꼽고 싶어요, 이번에. 어, 저 팀은 어떻게 사 강 왔어? 좀 이런 느낌?
아, 어떻게 왔냐?
네, 왜냐면 그냥 다시 말하면 복병이 하나씩 올라온다.
어허.
그냥 복병일수록, 그러니까 다크 언더독일수록 상대팀 입장에서 방심하게 되고, 근데 또 벤피카 홈팬들의 열기를 인터밀란 애들이 기싸움에서 질 것 같아요, 선수들이.
음. 근데 벤피카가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이걸 이변으로 하진 않을 거예요.
어, 그쵸?
예.
상대가 인터밀란이니까.
어, 이거는 사실 벤피카 올라도 사람들이 그냥 뭐 이거 정배인데? 이럴 수 있는 대진입니다, 지금.
그쵸. 예, 벤피카 또 리그 일 패밖에 없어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가장 큰 관심입니다. 저는 아무런 말도 안, 하, 안 합니다. 에이씨 밀란과 나폴리.
저는 그래도 한 번 이긴 팀이 어, 여기서는 나폴리가 에이씨 밀란을 리그에서 이겨봤기 때문에 에이씨 밀란이 눈치껏 빠져주지 않을까.
아니 지금 에이씨 밀란이 우승을 일곱 번이나 차지했는데 지루도 있고 레앙도 있고.
그쵸. 근데 말씀 잘하셨는데 에이씨 밀란이 가장 최근 우승할 때 멤버가 아무도 없잖아요. 그때랑 지금이랑 이어진 전통성이 없어요.
어,
레알은 모드리치, 벤제마, 또 누구 있어? 토니 크로스, 뭐 쿠르투아도 우승했, 어, 그러니까 우승했던 애들이 지금도 뛰고 있는데 에이씨 밀란에서 우승 아무리 많이 했다 해도 얘네 우승할 때 있던 멤버 카카, 셰도르프, 셰브첸코인데 지금 다 배, 배 나온 아저씨잖아요.
뭐 워낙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이. 아니 나폴리는 뭐 언제 자기네들 챔스에 올라왔다고. 얘네들 지금 올해 처음으로 팔 강 올라온 애들인데.
나폴리는 기운이 있습니다. 우승의 기운.
우승의 기운이 있다.
<laughs> 월드컵 때 좀 아르헨티나 느낌처럼.
이거 약간 쪼 분석인데?
<laughs> 맞아요.
기운 분석은 쪼인데 이거.
월드컵 때 아르헨티나도 실력으로 간 게 아니잖아요, 사실. 기운으로 갔지. 나폴리도 기운이 있다. 네, 마라도나의 기주, 기운이 지금 최근에 몰려오고 있어요.
아 근데 현재의 어떤 폼, 기세는 나폴리는 맞지.
그쵸.
어.
얘는 무서울 거 없어요, 이제 보면은 애들이.
진짜 어 진짜. 그리고 난 나폴리가 저건 있을 것 같아. 지금 리그에서 이 위하고의 십팔 점 차가 나버리다 보면 이제는 좀 있으면 한 사월 중순 정도 들어가 버리면 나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제 사실상 우승 그냥 리그는 끝 해버리고 모든 화력을 다 챔스에.
그쵸. 리그 다 로테이션 돌리고. 챔스예요.
반면에 에이씨 밀란은 지금 사 위 다툼을 해야 돼.
음.
리그에서 해야 돼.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저 에이씨 밀란은 전력이 이렇게 분산될 수밖에 없어요. 세리아와 챔스를.
음.
근데 나폴리는 완전히 그냥 하나, 하나로 몰빵.
그쵸.
아, 챔스로. 그게 가능해요, 지금.
그게 진짜 크네.
왜냐면 사월 중순이니까.
네, 사월 중순이니까.
아, 사월 중순 이렇게 넘어가니까.
진짜 그러네요. 그때쯤 조기, 조, 자력 우승을 확정할 쯤이 되면은 나폴리는 이제 막 그 유스 애들 막 집어넣고, 야 너네 하고 싶은 대로 해.
리그는, 어, 리그는, 어.
<laughs> 리그에서. 그리고 이제 그 시간에 김민재, 오시멘, 흐비차 불러다가 막 다리 풀어주고 막 물리쳐 와서 <laughs> 뭐 좋은 거 먹이고 어, 계속 에이씨 밀란 전력 분석 틀어주고 시나리오 다 짜주고, 그 시간에 에이씨 밀란 애들은 자기네 리그 경기 치느라 바쁘고 원정 다니고.
다리, 다리 풀어주고. <laughs> 어, 어, 어. 자, 그러면 여기서, 자, 더 가봅시다.
좀 더 가도 돼요 여기서?
자, 레알 마드리드와 맨시티. 왜냐면 대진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와 맨시티 사 강전 승자 누가 갑니까?
와, 저는 하, 이거 진짜 어렵다. 아, 여기부터 아휴, 아, 그것도 어려운데.
아, 시원하게 가죠.
<laughs> 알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레알을 빼겠습니다.
레알이 뺀다.
<laughs>
만체스터 시티, 맨시티.
어, 뭐 어떤 미래 얘기하는 건데 <laughs> 틀리면은 <laughs> 잘하는 거.
어,
좀 과감하게 레알을 빼고,
어, 펩, 펩이 다시 한번 결승까지 이끌어낸다.
네, 펩이 결승까지는 갈 것 같다. 이 네 개의 죽음의 대진에서 결승까지는 갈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바로 얘기할, 아, 결승으로?
자, 그러면 여기 살짝 여기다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결승역까지. 자, 벤피카와 나폴리의 승자는?
벤피카와 나폴리의 승자는
이걸 고민하는 척 한다고?
좀, 좀 드려야죠.
<laughs> 이걸 좀 고민한, 이 대진을 고민하는 척 한다고 지금?
<laughs> 벤피카 하무스 있잖아요. 하무스. 걔가 몇 년생이더라?
하면서 있지.
이천이 년생인가?
아직 어려, 아직 어려.
엄청 어려요.
어려, 어려, 어려.
근데 그렇게 어린 애들은 민재한테 안 돼요. 아. 그렇게 어린 애들은 <laughs> 안 돼. 월드컵 때도 보니까 골은 많이 넣지만 좀 경험 면에서 좀 떨어지더라.
어. 어허.
음, 월드컵 때 잘한 거는 상대가 전력 분석을 못했으니까 잘한 거고. 그래서 당, 결승은 어, 하늘색과 하늘색의 더비.
아, 스카이 블루.
그렇죠. Sky blue derby in 아, 이스탄불. <laughs> 이런 식으로
자, 누가 우승합니까?
우승은 우승은 남겨두면 안 될까요? <laughs> 너무 너무 셀 것 같은데?
아, 우승, 우승은 좀 남겨놓을까?
네, 우승은 남겨놓고
아, 우승은 남겨, 왜냐면 요거 나중에 우리도 또 써먹을 수 있는, 왜냐면 유월인데.
아, 써먹어야 돼. 음, 아직 멀었어요.
예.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예.
우승은 좀 남겨놓고 이, 이런 행복회로.
야, 야.
그리고 그 쪼님도 말씀하셨지만 지금 나폴리에 있는 에이스 세 명, 오시멘, 김민재, 흐비차 셋 다 빅 클럽 이적설 다 불거졌잖아요.
아.
근데 이런 애들이 과연 여기 죽음의 대진에서 올라온 맨시티랑 붙어서 쇼케이스를 하는 거죠.
음.
나폴리 입장에서도 니들 빨리 잘해라. 골 더 넣고 해야 최고, 조금이라도 비싼 몸값 팔 수 있잖아요. 나폴리 입장에서도 최대한 지원을 받을 거고 지원을 할 거고.
근데 만약에 정말 이렇게 맨시티와 나폴리가 만-, 이게 한 대로, 한 대로 만약에 이렇게 해서 결승에서 만나서 홀란과 김민재가 이스탄불에서 붙는다? 이건 진짜 끝납니다. 진짜 이건 우리 달수네 나, 나 앞에, 나 앞에서 입중계한다.
투어 가요. <laughs>
경기장 앞에서 입중계.
티켓 못 구해도.
이스탄불에서 아이 그 뭐 들어가 경기장 못 들어가도 되지. 진짜 난리 개대박 나 진짜 진짜 우리 빌딩 올려. <laughs> 막 우리 우리나라 저기 인천 앞바다하고 부산에서 거북선들이
아, 그쵸, 그쵸. 신에게는 <laughs>
거, 거북선들이 저, 저, 이, 어, 그러니까 지중해 인도양 타고 막 다 몰려가 터키 이스탄불로 씨 가지고 막 국뽕 이러면서 막 달려간다고.
그러네. 아, 재밌겠다. 그 유럽 뭐 이탈리아나 그리스 이쪽에 계시는 교민들이 엄청 갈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마어마하지.
가까이 사는 분들이 진짜 갈 것 같아요. 중동에 있는 교민들도 터키 여행 갈 것 같고 이 경기 있으면은.
아, 지금 나폴리가 지금 이 대진 추첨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팩트는 뭐냐면 어쨌든 맨시티, 레알 마드리드, 바이에른 뮌헨, 첼시는 결승전까지는 안 만난다는 거야.
아, 그쵸.
그렇죠? 이, 이 대진까지 우리가 알 수 있는 팩트는.
그게 제일 크죠.
근데 만약에 어떤 팀이든지 간에 만나는 것도 대박이지만 맨시티와 나폴리가 저런 식으로 지금 호가한 것처럼 결승전 대진이 만들어지면 뭐 홀란과 김민재 괴물 대 괴물의 싸움도 있지만 이게, 이게 유월이잖아 결승전이. 그러면 여름 이적 시장 열린단 말이야.
그쵸.
김민재가 어느 정도까지 통하는 건데 프리미어리그도 통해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통해?
음,
이걸 증명해낸다면 진짜 다 끝.
맞아요.
지금 김민재 선수가 카드를 한 장 더 받으면 한 경기를 못 뛰는 상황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만약에 팔 강 일 차전 때 받으면 이 차전을 못 뛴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거고, 근데 사 강까지만 잘 한 장까지만 유지하면 사 강전 딱 올라가는 순간 카드가 리셋돼요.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어, 뭐 그때가 조심했으면 좋겠다.
네, 이 차전까지.
요거는 뭐 그때 또 얘기합시다. 뭐 이것까지 너무, 예.
네, 이 차전도 안 받, 받으면 안 되고.
아마 이, 팔 강 이 차전에 받으면은 사 강 일 차전 못 뛸 거예요. 리셋을 한다는 게 월드컵 때도 마찬가지인데 리셋을 한다는 건 뭐냐면 한 장을 갖고 있는 선수들을 다 없애주겠다는 뜻이에요.
어제 했던 쪼호 형님의 예측이 하나도 맞은 게 없다고 하시네요, 지금. <laughs>